아이 쌀국수 이거 먹는 거는 이게 별미니까 사진, 어, 사진 하나 찍어 놓을 만해.
어, 먹어줘야 돼.
음. 아, 응?
아, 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, 그럼 감사히 먹어야지. <laughs>
아멘. 이게 물인가 봐요. 반갑습니다. 덤삼씨 딸입니다. 덤삼씨 딸. 덤삼 딸입니다. 지금 쌀국수 곱빼기 먹어서 배가 아주 부릅니다. 커피 한 잔 하고 있어요.
아이, 정말. 정말 이게 참 얼마나 좋은 일이야.
분노의 질주를 볼 겁니다. 인어공주는 무슨 인어공주야. 맛있습니까?
네, 아주 잘 마셨습니다. 아니, 커피 잘 내렸는데?
자극적이지 않고 괜찮아.
음, 잘 만들었어.
너무 독하지도 않고 너무 좋아.
음, 잘 만들었어. 아주 마음에 들었어.
쿠폰으로 먹어서 더 맛있을 수 있어.
그렇지, 아, 그렇지, 그렇지.
그 맛이야.
공짜였구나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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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공짜의 맛.
아주, 아주 좋았어.
이천 원에 두 잔이면 이건 수지 맞은 거요.
그래, 그래, 그래.
덤삼씨, 덤삼씨 딸입니다. 덤삼씨 부인, 덤삼씨.
그래서, 그래서 돈은, 그래서 돈은 쫓아가면 안 된다 그랬어. 돈은 쫓아가면 도망가게 돼 있다 그랬어. 돈은 따라오게 만들어야지.
음.
러시아.
언제나 같이 하는 가족이라는 울타리보다 더 소중한 게 또 있겠습니까? 짜증을 부리면 좀 어때요? 힘들게 하면 또 어떻습니까? 그 투정 내가 받아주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겁니다. 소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한다 하지 않습니까? 가려운 곳을 긁기 위해서는 언덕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. 사람도 그래서 자신을 기다려주고 보듬어 줄 수 있는 둥지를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.
멀쩡했던 날씨가 비가 한 차례 오려고 그러는 건지 먹구름이 밀려오네요. 어쩜 우리 살아가는 인생과도 그렇게 같은지 모르겠습니다.